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비상교과서 백이십사 쪽에서 백이십오 쪽에 있는 삼 단원 운동과 에너지에 대한 대단원 마무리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일 차 고사 범위인 등속운동과 그리고 자유낙하 운동의 개념을 문제를 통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가나는 움직이는 두 물체를 같은 시간 간격으로 찍은 연속 사진을 나타낸 것이다. 자, 가에서 첫 번째 공의 위치, 두 번째 공의 위치의 이 구간과 나에서 첫 번째 공과 두 번째 공의 이 구간이 같은 시간 간격임을, 같은 시간, 뭐 시간 티라고 한번 계산을 해, 어, 가정해 볼게요. 시간 티만, 시간이 티만큼 지났을 때 이동을, 이동 거리를 표시해 놓은 그림입니다. 자, 가와 나 그림을 보니 모두 다 등속 운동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시간에 따른 이동 거리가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속력이 같다. 속력이 일정하다. 자, 그런데 가와 나를 비교했을 때 가가 두 번의 시간이 지났을 때 나는 한 번의 시간만큼 같은 이동거리를 이동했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가보다 나의 속력이 더 빠르구나. 그리고 속력이, 그렇죠, 정확히 두 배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문제 풀어볼게요. 가는 등속운동을 한다. 맞습니다. 가의, 가 물체의 속력은 시간에 비례한다. 시간에 비례해서 속력이 증가한다라는 의미인데요. 음, 이 문제에서는 문제에서 가 물체는 등속 운동을 하기 때문에 시간에 관계없이 일정하다라고 바꾸어서 표현해야 합니다. 디귿, 나 물체는 속력이 점점 빨라진다. 그렇지 않죠? 등속 운동입니다. 리을, 나 물체는 가 물체보다 속력이 더 빠르다. 네, 맞습니다. 정확히 두 배 빠르다는 건 그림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따라서 답은 기역과 리을에 해당하겠습니다. 삼 번 문제 볼게요. 그림은 진공에서, 어, 진공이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네요. 구슬과 깃털이 동시에 낙하할 때, 그렇다는 건 이 구슬과 깃털이 자유낙하 운동을 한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이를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촬영한 연속 사진이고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자, 자유낙하 운동에서는요, 이 물체에 어떤 힘이 작용하나요? 그렇죠. 중력만 작용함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 풀어볼게요. 깃털에는 중력이 작용하지 않는다. 그렇지 않습니다. 중력이란 힘 작용합니다. 구슬이 낙하하는 속력은 일정하다. 자유낙하 운동은 등속 운동이 아닙니다.
자, 이 그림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일정한 시간 동안, 지금 일정한 시간 동안 계속해서 이동하는 거리가 일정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동 거리가, 이동 시간이 아니죠. 이동 거리가 일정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구간, 시간 구간별로요. 따라서 속력은 일정하다라는 건 음, 등속 운동에 대한 설명이고요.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한다라는 표현으로 바꿔줘야 합니다. 디귿, 구슬과 깃털은 동시에 바닥에 도달한다. 구슬과 깃털의 질량은 다르지만 질량에 관계없이 자유낙하 운동을 하는 모든 물체는 질량에 관계없이 동시에 바닥에 떨어지는 걸 우리가 수업 시간에 공부했습니다. 따라서 답은 이 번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럼 넘어가서 육 번 문제 풀어볼까요? 가는 질량 이 킬로그램인 물체가 자유낙하할 때 모습을 연속사진으로 나타낸 것이고, 나는 이를 시간 속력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 음, 시간에 따라 속력이 점점 증가하고 일정하게 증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질량 사 킬로그램의 물체가 자유낙하할 때 그래프의 모습을 나에 그리고 그렇게 그린 까닭을 설명합시다. 자, 먼저 우리 자유낙하하는 물체와 질량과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조금 전에도 우리가 앞에서 문제 풀었지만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모든 물체는 자유낙하하는 모든 물체는 질량에, 그렇죠. 질량에 관계없이 어떤가요? 모두 속력의 변화가 맞아요. 일정하게 빨라집니다. 일 초에 약 구 점 팔 미터 퍼 세크씩 빨라진 걸 우리가 중력 가속도를 통해서 알 수가 있죠. 따라서 그래프의 모양은 어떨까요? 그렇죠. 그래프의 모양은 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따로 그릴 것도 없이 네, 이 그래프의 모양과 정확하게 동일하다는 거. 넘어가서 칠 번 문제 풀어볼게요. 그림과 같이 컴퓨터 모니터에 일정한 간격으로 가림막을 붙인 다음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동영상을 느린 속력으로 재생하였다. 가림막 사이로 물체가 보일 때마다, 이렇게 보일 때마다 손뼉을 치는 소리를, 손뼉을 칠 거래요. 손뼉을 쳤을 때 이 손뼉을 치는 소리의 빠르기는 어떻게 될지 예상하고 왜 그렇게 되는지 까닭을 설명합시다.
자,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음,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이 물체가 지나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먼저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속력이 점점 일정하게 증가합니다. 그러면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증가하게 되겠죠. 따라서 손뼉을 치는 것도 손뼉을 치는 것도 이 소리 또한 점점 빨라지겠습니다. 같은 시간 동안 더 많이 지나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손뼉을 치는 소리의 빠르기는 빠르, 빨라진다, 증가한다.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팔 번 문제 풀어볼게요. 그림은 수평 구간을 움직이는 장난감 자동차를 일 초 간격으로 찍은 연속 사진이다. 자, 장난감 자동차의 처음 위치를 이렇게 설정합시다. 자동차의 뒷부분으로 설정할게요. 처음에는 영이었고요. 두 번째는 십, 세 번째는 이십, 그리고 삼십, 사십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래에 있는 표를 한번 완성해 볼까요? 첫 번째 장난감 자동차를 기준으로 이동거리 표를 완성하래요. 시간에 따른 이동거리 표를 완성하래요. 자, 시간이 일 초가 지났습니다. 이 간격이 일 초죠. 일 초가 지났을 때 십 센티미터만큼 단위는 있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십 센티미터만큼 이동했고요. 이 초가 지났더니 이십, 삼 초가 지났더니 삼십 센티미터, 사 초가 지났을 때에는 사십 센티미터만큼 이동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걸 가지고 시간 이동거리 그래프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네, 쉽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시간이 영 초일 때는 영에 해당하고요. 시간이 일 초일 때는 이동거리 십 센티미터니까 시간 일 초일 때 이동거리 십. 여기 시간 이 초일 때 이동거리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점을 찍고요. 시간 삼 초일 때 삼십 센티미터. 여기겠네요. 시간 사 초일 때 사십 센티미터. 이렇게 표시하겠습니다. 점을 찍고 선으로 연결해 볼게요. 직선이 이렇게 기울어진 직선 모양이 나오는데요. 그럼 이 그래프를 보면서 시간에 따라 이동거리가 일정하게 증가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또한 이 운동은 바로 등속 운동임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번 풀어볼게요. 장난감 자동차의 속력을 한번 구해볼까요? 속력은, 자, 우리 속력 문제 나오면 그렇죠. 거속시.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입니다.
따라서 시간 일 초로 한번 잡아볼게요. 일 초 동안 거리는 십 센티미터만큼 이동하였으므로 십 센티미터 per second의 속력을 가지며 등속 운동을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운동 단원을 공부해봤는데요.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고 간단한 수식과 연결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문제를 통해서 그 흐름을 정리해봤으니 꼭 복습하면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